안녕하십니까. 구월로 접어드는 팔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 대전경찰 DPN뉴스 김은희 경장.
유지훈 순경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전경찰은 팔월 이십오일 현장에서 직무 수행 중에 경험한 잘된 사례와 잘못된 사례를 갖고 발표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발표대회는 교통경찰로 근무하면서 겪었던 사례와 일일이 신고 처리 시 사례, 도난 미등록 오토바이를 신속하게 주인에게 돌려줬던 경험과 피해자 긴급 체포 시 겪었던 일, 그리고 특수공무집행치상 피해자 검거 사례 등 일선 현장에서 근무하면서 경험했던 잘된 사례와 잘못된 사례를 통해 문제점을 함께 토론하며 업무의 전문성을 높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대전경찰은 이번 발표대회를 통해서 우수 사례 발표자를 선발하여 내부 강사로 활용하는 등 앞으로도 교육 효과를 높이도록 할 예정입니다.
대전경찰은 생명 나눔을 통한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사랑의 헌혈 행사를 펼쳤습니다. 이번 헌혈운동은 혈액이 필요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유일한 방법으로 최근 혈액 부족이 심각하다는 관계자 말에 대전경찰청에서는 이러한 혈액 부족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고자 실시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대전경찰은 지속적으로 헌혈에 참여할 것을 약속하고 경찰관들이 정기적으로 헌혈에 참여할 수 있는 제도인 등록 헌혈 제도를 안내하여 정기적으로 헌혈에 참가하도록 유도할 방침입니다.
대전경찰 지방학교에서는 인권 중심의 업무 풍토를 정착하기 위하여 현장 실무자 등 경찰관을 대상으로 인권수사 및 반부패 관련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교육은 실무자와 초청 강사의 강연을 통해서 반드시 보호해야 할 인권을 위해서는 수사 과정상 적법 절차를 준수하고 인권 중심의 업무 절차를 확립하여 침해를 최소화함으로써 인권을 최우선으로 하는 경찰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이날 교육을 받은 경찰관은 항상 시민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억울한 시민이 생기지 않도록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법 집행으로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경찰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대전 중부경찰서에서는 지역 주민과 체감 치안 만족도 제고를 위하여 서장과 과장 및 계장이 직접 참여하여 자전거 현장 투어 순찰을 실시하였습니다. 정기룡 중부경찰서장은 자전거 순찰 활동을 통해 서민보호 치안 강화구역과 청소년이 운집하는 은행정의 거리 등 범죄 취약 지역에 대한 점검을 실시하고 시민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등 주민 만족도 향상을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또한 일일이 순찰, 도보 순찰 위주의 지역경찰 활동과 주민 친화적인 자전거 순찰을 병행 운영하는 등 다양한 순찰 방법을 활용하여 지역 실정에 맞는 방범 활동을 전개함으로써 시민들과의 접촉 기회를 증대하고 있으며 방범 취약 지역을 점검하여 범죄에 대한 우려 불식과 함께 지역 치안 만족도가 한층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DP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